추석이나 명절이 되면 사실 우리는 승리해야 할 전쟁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이 우리네 한국의 문화입니다. 우리가 지금 바벨론을 묵상하고 있는데 어쩌면 이 명절 추석이 바벨론을 한번 볼 수 있고 어쩌면 내가 또 그 바벨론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바벨론이라는 단어가 참 애매합니다. 이게 도대체 뭘까? 음녀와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사탄과는 어떤 관계일까? 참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사탄 세력의 장소적 측면에서, 음녀는 사탄 세력의 행위적 측면에서 표현하는 단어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 계시록 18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 이곳을 바벨론이라 칭합니다. 여기서 모이는 곳이라고 할 때 이 곳이라는 단어가 필라케라는 단어인데 장소, 감옥, 곳, 이 뜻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사탄의 세력에게 갇혀있는, 모이는 그런 곳이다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4절 말씀에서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하신 말씀 이후에 천사를 통해서 보여주는 계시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있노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이 계시의 말씀을 듣고 애통하는 자가 있고 즐거워하는 자가 있습니다. 먼저 즐거워하는 자입니다. 이 즐거워하는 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느냐 하면 바벨론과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경제 공동체가 여기에도 적용이 됩니다. 바벨론과 함께 경제 공동체를 이루는 세력들이 애통해야 합니다. 바벨론과 함께 권력 공동체를 이루는 세력들이 애통해야 합니다. 바벨론과 함께 범죄 공동체를 이루는 세력이 애통해야 합니다. 그들이 누군가 하면 땅의 왕들이고 땅의 상인들이고 바다의 상인들입니다. 땅의 상인들이 있는데 왜 바다의 상인들까지 말할까? 당시 문화에서 땅과 바다를 하면 이 세상을 총칭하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땅의 상인, 바다의 상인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9절 말씀입니다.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바벨론의 비호를 받으며 바벨론을 등에 업고 권세를 부리던 땅의 왕들, 예수와 대적하던 땅의 왕들이 울며 가슴을 치고 애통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벨론이 무너지는 모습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에서 불타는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을 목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그 바벨론의 권세를 등에 업고 살아가지만 정작 그 바벨론이 무너질 때는 근처에 가지를 못하고 멀찌막히 서서 그 성을 바라보며 애통해야 합니다. 혹시나 가까이 갔다가 나마저 저렇게 무너지면 어쩔까 염려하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바벨론에 대한 미련이 남아서 이렇게 외칩니다. 10절입니다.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구나. 설마 저 바벨론이 무너질 줄이야. 꿈에도 상상 못했는데 오늘 한순간에 무너지고 마는구나. 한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한탄이 땅의 왕들만이 아닙니다. 땅의 상인들, 바다의 상인들 모두가 똑같이 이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의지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물질도 의지하고, 가족도 의지하고, 인간관계도 의지하고, 권력도 의지하고, 명함도 의지하고, 병원도 의지하고, 참 많은 것을 의지하죠. 그런데 어느 한순간에 그런 것이 무너져 버린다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지 않습니까? 요즘 우리는 의료개혁이라는 이유로 병원이 지금 엉망이 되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아프면 병원 가면 돼 라는 이러한 상식이 있었는데 지금은 아파도 병원 갈 수가 없어. 한순간에 우리의 기대가 무너져 버립니다. 좋은 차를 타고 폼나게 살 수 있었는데 한순간에 사고가 나서 그 꿈들이, 소망이 물거품이 되어 버립니다. 가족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식당으로 가던 중에 과속하던 차에 의해 순식간에 죽음을 맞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네 인생사에서 우리가 의지하는 것들은 정말 이 바벨론이 무너지는 것처럼 한순간에 무너져 버릴 수 있는 허무한 것들입니다.
나에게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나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의지하고 세상을 더 믿고 산다면 너희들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 너희들이 그 바벨론에서 나오지 않고 여기가 좋사오니 바벨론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들도 똑같이 이런 일을 겪게 된다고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말씀입니다. 바벨론이 얼마나 사치했냐고요? 얼마나 부유했냐고요? 땅의 상인들의 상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부를 드러내고 신분을 드러내는 고급스러운 물품들이 가득했고 이 고급 물품들을 무역을 통해서 부를 쌓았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경이 말씀으로 기록될 당시 로마 시대는 이런 부가 손가락질 당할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부는 존경의 대상이었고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어느 누구 하나 이런 부와 사치를 가지지 못해서 안타까웠지 가져서 불행하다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시대에서는 이게 당연하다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 물질, 시간, 건강, 인간관계, 사회적 명성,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게 당연한 게 아니야. 너희들에게 당연한 것은 오직 예수님이고 오직 말씀이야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그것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것이야. 너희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그것 때문에 너희들이 오히려 애통함을 느끼게 된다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바벨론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애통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2000년 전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각자가 세웠던 바벨론이 무너져 갈 때 각자가 애통해하고 자포자기하고 소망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바벨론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라 하시기 때문에 기뻐하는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너희는 즐거워하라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누굴까요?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예배하는 예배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핍박으로 인해 고통당하는 너희들이 오히려 즐거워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바벨론에 의해 순교당하고 핍박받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즐거워하라. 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저 바벨론을 심판하였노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기에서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 심판하신다고요? 너희를 위하여 심판하신답니다. 왜 하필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심판하시면서 왜 굳이 너희를 위하여 바벨론을 심판하신다 말씀하셨을까요? 우리는 계시록 6장 9절에서 11절 사이에 죽음을 당한 영혼들이 하늘 제단 아래에서 하나님께 탄원했던 그 모습을 기억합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라며 때를 기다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더랬습니다. 바로 그 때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벨론이 무너질 때 애통해야 하는 자는 바벨론이 번영할 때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쾌락을 즐겼던 사람들입니다. 그때 그 쾌락이, 그 즐거움이 마지막 때에는 애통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즐거워하는 자들은 바벨론 시대에 애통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권세자들에게 핍박받고 사탄에게 미혹되지 않기 위해 죽을 힘을 쓰면서 저항하던 그들에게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기쁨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예수를 증거하느라, 말씀을 증거하느라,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느라 애통함을 당하고 있습니까?
지금의 애통함은 마지막 때에 기쁨으로 변환될 애통입니다. 지금의 애통함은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 원수들에게 철저하게 갚아주실 애통함입니다. 지금의 애통함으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주관하셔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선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 아멘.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애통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위로하시고 장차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히려 위로와 기쁨을 주신다는 것을 믿고 애통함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 부여잡고 승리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